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느 종목 봐드릴까요?
롯데에너지머티리얼즈요.
네, 매수가 후 비중은요?
칠만 이천 원에 오 퍼센트요.
칠만 이천 원에 오 퍼센트요.
네, 진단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어떤 점이 궁금하시죠?
지금 한 상단하고 좀 하단 좀 이렇게 좀 알고 싶거든요.
상단하고 하단이요?
네네.
가격의 위치요. 네.
네.
그 제가 점쟁이도 아닌데 점쟁이처럼 맨날 잘 찍어드리는데 얘도 한번 찍어볼까요? <laughs> 자, 일단은 저는 일진머티리얼즈는 오늘 가격대가 제가 찍는 방법을 얘기 드리면요.
네.
뭐 오늘 라이브 방송인데도 제가 저는 어떤 돈의 흐름을 굉장히 중요시 생각을 하거든요. 네, 뭐 제가 차트를 보는데 뭐 차트로 뭐 기술적으로 이동평균선 이런 걸 보지 않습니다.
네네.
저는 그런 형태를 보지 않고 오프라인 강연에서도 많이 얘기를 드리는데 돈을 봐야 돼요. 돈의 흐름성을 보면 일진머티리얼즈의 수급, 뭐 외국인도 사고 기관도 사잖아요. 그렇죠? 뭐 이차 전지 소재 쪽 관련된 부분의 모멘텀은 뭐 롯데 인수나 과정에 어떤 시간적인 부분들이 많이 걸렸지만 이제 그 과정의 고리가 풀리고 이 capa에 대한 뭐 글로벌 어떤 capa를 갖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이제 회복에 대한 기대치만 있으면 되거든요. 수요라든지. 그래서 저는 미래에 대한 불투명성은 없다라고 보여지는데 다만 이제 최근에 어떤 수급의 흐름성을 본다라고 하면 외국인들하고 기관의 수급성이 신호를 좀 줬던 게 삼월 달하고요. 그리고 그 이전에 오히려 구월 달에 하락하고 난 이후에 반등성 흐름 자리였어요. 그래서 저는 최근에 그 자리를 올라서고 디디고 있는 모습에서요.
네.
오늘 또 이 조정의 위치가 이차 전지가 큰 폭으로 갭 떨어뜨리면 또 회복하면서 같이 올라온 느낌을 주잖아요. 그래서 저는 육만 칠천 원대 정도 지금 이 자리 위치가 지지가 된다라면요. 이 자리가 제가 보는 관점에서 지지력이 있을 수 있는 위치고 외국인들은 이 가격 위쪽에서 계속 위로 올리려고 신호를 많이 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오히려 올라가면서 매수가 계속 들어오는 관점이고 떨어져도 이 가격에 돌아와서 또 매수를 할 거예요.
네.
제 느낌은 그렇거든요. 제가 봐온 통계는. 그래서 저는 현재 육만 칠천 원 아래쪽에 떨어지더라도 육만 칠천 원으로 회복 능력이 있기 때문에 오히려 아래로 떨어진다라면요.
네.
저는 한 오만 구천오백 원대는 오만 구천오백 원입니다. 이 가격대에서는 약간의 투매성이 나오더라도 매집성 매수 관점에서 조금 접근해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 위쪽 상단의 목표치는 좀 저항성이 있는 한 팔만 삼천 원대 정도로 보여집니다. 이해되셨나요?
네네.
네, 요렇게 박스를 잡아두시고 이 시장 이, 어, 이 이차 전지 쪽 관련된 소재 업황에 좀 따라가시면서 계속 지켜보시면서 투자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도움 되셨나요?
네네. 돈 많이 됐습니다.
네, 잘 대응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